십일. 직선의 방정식 백칠십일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자. 점 A, B가 직선 위에 있을 때 직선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와이는 이는 항상 점 피큐를 지난다. 자, 항상 점 피큐를 지난다. 우리는 이런 점을요, 정점이라고 부르지요. 예, 미지수에 상관없이 무조건 지나는 점. 이때 이 정점의 좌표, x좌표, y좌표 합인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와 있어요. 자, 그럼 이 문제 되게 간단합니다. 우선 점이 직선 위에 있다라는 건 우리에게 에이비에 관련된 식을 하나 주는 거예요. X자리에 A를 대입하고 B 자리, 아, Y 자리에 B를 대입하면 에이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일은 영이다 라는 이런 식이 나오네요. 그런 상태에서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와이는 이는 항상 점 피큐를 지난다라고 나와 있죠. 즉 A와 B에 상관없이 항상 지나는 정점을 구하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우리 무슨 생각합니까? 미지수 너무 많다. 여기에서 한 놈 죽여서 미지수를 죽여버리자예요. 그러면 어차피 A, B 중에 한 놈 죽인다면 A를 죽이는 게 유리해, B를 죽이는 게 유리해? A. 왜? B를 죽이면 마이너스 삼분의 라는 분수까지 나와서 힘들어져요. 그래, 너 혼자 그냥 죽어있어. 산자들은 모두 병풍 너머로 옮겨서 지네들끼리 먹고 마시고 떠들고. 그래서 A 자리에 나는 지금부터 전부 삼 비 마이너스 일을 넣을 겁니다. 자, 삼 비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비와이는 이. 여기에 있는 식이요, B에 상관없이 항상 어떤 점을 지난다예요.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? B에 관계없이 항상 점을 지난다라는 건 B에 관계없이 B를 죽여버려야 돼요. 즉 B에 관한 항등식꼴로 바꾸셔야 돼요. 그렇다면 뭘 해야 됩니까? B로 묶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죽여야 될 B로 묶었더니 B는 삼 엑스 마이너스 Y 그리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X 넘어가면 플러스 X가 돼서 요런 식이 나오겠죠. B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식이 성립한다는 것은 B를 죽여버리기 위해서 요 자리를 뭐로 만든다? 영으로 만드는 거예요. 그럼 B 곱하기 영은 얘는 뭐 항상 뭐가 나와야 돼? 영이 돼야 된다라는 요런 개념으로 푸는 겁니다. 즉 x 플러스 이도 영이 되고 삼 엑스 마이너스 y도 영이 돼야 돼요. 그럼 x 값은 몇 나오겠습니까? 마이너스 이. x가 마이너스 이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y는 영이 돼야 돼. 그러므로 y는 몇이다? 마이너스 육이다요. 그러므로 얘는 정점 항상 무조건 몇 콤마 며칠 지난다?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육이라는 정점을 지났는데 P 더하기 Q 얘 두 개를 더하시오 라고 했으므로 답은 몇이다? 마이너스 팔이다 라고 내시면 되겠습니다.